오늘은 조금 가벼운 중국 이슈를 다뤄봅니다. 이 집요한 제로코로나 방역 때문에 수많은 중국인들이 고통받고 있죠. 하지만 중국 최고 명문 칭화대학의 경제학과 교수 한 분은 이걸 전혀 다르게 생각합니다. 이분은 제로코로나 정책 덕분에 중국인의 평균 수명이 십 일 늘어났다고 주장합니다. 일론 머스크가 직접 만나고 싶어 한다는 중국인입니다. 하지만 이 사람 에스엔에스 활동이 현재 정지된 상태입니다. 베이징 대학에서 십오일 밤 중국에서는 보기 힘든 대학 시위가 있었습니다. 그 영상 준비했습니다. 먼저 중국 정부의 강력한 제로코로나 방역 덕분에 중국인의 평균 수명이 매년 오 일씩 늘어난다고 주장하는 칭화대 교수 이야기입니다. 칭화대학교에서 주최하는 이천이십이 칭화 우다커우 수석 경제학자 포럼이 오월 십사일 오미크론 때문에 온라인에서 개최되었습니다. 한 여덟 시간 이십 분 정도 진행된 이번 포럼에는 중국뿐만 아니라 외국의 경제학자들도 참석해서 팬데믹 시대의 중국 경제 그리고 세계 경제에 대해 토론을 벌였는데요. 이번 포럼에서 가장 큰 주목을 받은 사람은 칭화대학교 프리먼 경제학원 석좌 교수 리다쿠이. 시진핑 주석의 경제교사 겸 아이디어 뱅크로 알려졌지만 한편으로는 중국 정부의 대표적인 어용 경제학자로도 유명한 분입니다.
那么以这个 测度来 看的话，我们过去两年的抗疫啊， 确实是有成绩的。
이 교수는 지난 이 년간 중국의 코로나 방역을 승리라고 표현하면서 시진핑 주석이 연설할 때마다 반복 강조하고 있는 사람이 먼저, 생명이 먼저에 대해 열심히 설명했습니다.
我们 过去两年 的抗疫啊， 帮助我们挽救了多少生命呢？
이렇게 십 분 넘게 이야기합니다.
啊，这个话 题，呃，这个这个各有各的说法 啊。
그래서 이야기하는 내용을 제가 정리해보면요. 사람이 먼저, 생명이 먼저의 의미를 이해하는 데 가장 중요한 척도가 평균 수명이고 경제 발전의 근본적인 목적 중 하나는 국민의 평균 수명을 늘리는 건데 이 교수 자신의 연구팀이 자료를 분석하고 계산한 바에 따르면 중국 정부는 이 년 동안 코로나와 싸워서 사백만 명의 생명을 구했고 지난 이 년간의 위대한 승리로 중국인의 평균 수명이 일 년에 오 일씩 지금 이 년째니까 코로나와 싸우고 있으니까 십 일이 늘어났다고 주장합니다.
那么咱咱们暂 且暂且把美国的它的生命，它的这个死于 新冠疫 情的数量乘以四，因为人口给它四 倍嘛，我们是四。假如 我们假如我们没有做 好防控工作 啊，这是假设，我们过 去两年啊，有四百万 的生命的损失。 那么我们都知道，这个新 冠疫情啊，主要影响的是中老年人 和有基础 病的人。所以我们在做一个简单的，我认为这是一 个大家都可以接、大家都能接受的假设，说 平均的啊，由于啊疫 情没抗疫没做好啊，如果 我们失去的生命，一 般可 能在六 十六十五岁左 右。
이 교수의 이런 주장이 좀 명색이 후진타오 시진핑 주룽지 같은 이 중국 최고 권력자들을 배출하고 있는 칭화대학교 교수인데 어떤 근거가 있겠지해서 여덟 시간 이십 분 되는 토론 영상 전체 영상 다운받아서 다 한번 확인해 봤는데요.
那么每一个失去的生命啊，这个我们都挽回了啊，我们是反正是 假设我 们挽救了， 我们相当 于让这些人多每个人多增加 了十年的寿命，同意 吧？
근거가 없었습니다. 이 교수의 이런 주제 발언에 대해서 중국 네티즌들 반발이 심합니다. 일부 중국인들은 당연히 저와 같은 생각에서 도대체 어떤 근거로 수명이 십 일 연장됐다고 주장하는지에 대해 의문을 제기하고요.
因为我们平均寿命七十七，那么假如我们 我们没有，假如万一没做好工 作的话，假设过去两年有四百万 啊过早去世的 中老年人，每一个人啊丧失了十年的寿命，那么 平均到十四亿人，这是什么概念呢？
논리 비약이 너무 심하다. 아예 부적, 중국에도 있죠. 부적, 부적을 가지고 다니지. 이렇게 비아냥거리는 사람도 있었고요. 격리병동을 다녀와야 정신을 차린다라는 의견, 그리고 미술가면서 중국 체제에 비판적인 잉제는 교도소에서 일 년 있으면 수명이 육십 일 늘어난다고 이 교수에게 알려줬다라는 글을 에스엔에스에 올렸습니다.
我算了一下，相当于多少呢？相当于相当于十天。那么过去两。
年的我们抗疫的伟大胜利，我们为我们的平均的每 一个一 心平均寿 命延长了十年，那很也很伟大了。
평균 수명 십 일 늘어난 걸 승리라고 주장한다면 삼 일에 한 번씩 핵산 검사 받으러 몇 시간씩 대기한 거 합하면 십 일이 넘는다라는 의견. 아무튼 뭐 워낙 저명한 어용 교수라 중국 정부의 정책을 옹호하는 건 이해하겠는데 이번엔 좀 너무 나가신 듯합니다.
那两年 啊，两年平均每年五年 就五天，天，对吧？这是 那好，再讲一个啊，再讲 一个数据。
이 교수가 워낙 경제학자 신분이다 보니까 침체된 중국 경제를 회복시키기 위해서는 공급망이 유지돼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最近啊，复旦大学啊，在国际上 的著名杂志《自 然》啊，《Nature Medicine》自然医疗发呃发表 文章说，如果我们抗疫做不好， 如果不坚持 我们严格的抗疫，我们可能会丧失一百五十五万的生命。
그러면서 제안을 하나 하는데요. 산업 체인을 유지하기 위해서 기업은 조립식 주택을 건설한 후에 근로자들을 조립식 주택과 공장에 격리된 상태로 생산에 집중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那还是按照我刚刚那个 算法，这一百五十五万的生命，大部 分都是中老年人，每个人呢可能是啊丧失了十 年的宝贵的 生命时间，对 吧？
중국 네티즌들 그게 바로 강제노동 수용소다라고 반발했고요. 하지만 현재 상하이와 인근 도시들 그리고 선전, 창춘 등 이 도시가 봉쇄된 지역에서 기숙사가 공장 안에 위치한 기업들은 현재 이런 방식으로 작업하고 있습니다.
那么摊到把 这个算算下来，摊到每一个中国人， 对吧？我 们平均寿命相当于平均寿 命减 少了多少呢？四天，对 吧？
의도하지 않게 강제노동 수용소가 된 기업들이 현재 중국에 흔한 겁니다.
我都完 全是完完，咱们不谈金 钱，完 全以人命至上，生命至上， 对吧？
이거 중국 기업들뿐 아니라 외국 투자 기업들도 마찬가지입니다.
我这 些都是客 观的数据，客观的。
중국판 머스크로 알려진 마일룡의 웨이보 계정이 차단됐습니다. 생긴 모습이 일론 머스크와 정말 똑같습니다. 마일룡이라는 이름도 일론 머스크의 중국식 발음 일롱마 그대로 차용한 겁니다. 마일룡은 일론 머스크를 흉내낸 몇 개의 동영상이 인기를 끌면서 순식간에 팔로우가 오십만을 넘긴 인물입니다. 이 웨이보 계정 개설 지역을 보면 베이징 인근 허베이성으로 나오는데요. 뭐 테슬라 자동차 그리고 트위터 로고를 들고 촬영한 영상으로 폭발적인 화제를 모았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워낙 유명한 인물이라 한 네티즌이 머스크의 트위터에 이 사진을 올리면서 이 마일룡의 존재를 알렸고 머스크는 실제 존재하는 인물이라면 한번 만나보고 싶다. 하지만 현재 에이아이 딥페이크 기술을 고려하면 뭐라고 단정짓기는 어렵다라는 멘트를 남겼습니다. 머스크의 이런 반응에 마일룡은 머스크를 만나고 싶다. 그는 나의 영웅이다 라고 화답했고요. 하지만 일론 머스크의 딥페이크 가능성 멘트 때문이었는지는 확실치 않지만 웨이보는 커뮤니티 가이드 위반으로 마일룡 계정의 활동 금지 조치를 내렸습니다. 현재 머스크를 흉내낸 영상 대부분은 삭제된 상태고요. 마일룡이 딥페이크 기술을 이용해서 얼굴을 바꿨다는 의혹이 온라인에 제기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정도 수준이면 정말 딥페이크로 가짜뉴스를 퍼뜨리거나 누구를 모함할 때 사용된다면 정말 아주 큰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뭔가 제도화된 법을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요. 중국에서는 현재 안면 인식 기술이 생활 깊숙이 뿌리 내리고 있습니다. 좋게 보면 아주 편리한 기술되겠지만 나쁘게 보면 개인 신상 정보가 그대로 노출되는 건데요.
어, 제가 살고 있는 아파트도 출입하려면 안면인식 아니면 출입카드 둘 중 하나를 이용해야 하는데 저는 몇 년째 불편하지만 출입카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이웃에 사는 이 여기 현재 중국인들은 아무런 꺼리낌 없이 얼굴 정보 등록하고 아파트 출입하는 거 저는 좀 이해가 안 됩니다. 십오일 밤 베이징 대학 완류 캠퍼스에서 학생들의 집단 시위가 있었습니다. 베이징 대학 당국은 일요일 밤 학생들에게 사전 통보 없이 철제 담벽을 설치, 학생 기숙사와 교직원 지역을 분리하고 택배 보관소, 이발소 등 생활시설을 설치했습니다. 하지만 교직원들과 가족들은 자유롭게 출입이 가능했지만 학생들의 출입은 통제되고 배달 음식도 제한하면서 불만이 폭발한 건데요. 학생들은 철제 담벽 때문에 베이징 대학의 메인 캠퍼스, 도서관, 연구실 출입이 제한됐다고 주장합니다. 영상은 베이징 대학 공산당 지부 부서기 겸 베이징 대학 부총장인 첸바오젠이 나와서 자신이 문제를 해결할 테니 해산하라고 설득하는 장면인데요. 학생들이 부총장의 말을 믿질 않습니다. 익명을 요구한 베이징대 학생은 최소 삼백여 명이 시위에 나섰다고 했고요. 밤 열한 시쯤 철제 분리벽이 철거되면서 학생들이 해산하기 시작했는데 일부 학생들은 대학 당국자들에게 차후에 책임을 추궁하지 않겠다는 각서를 요구했다고 합니다. 대학교에서 이 요구를 들어주었는지에 대해서는 알려진 게 없습니다. 베이징대는 이번 사건이 시위가 아니라 학생들의 의견을 표명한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아무래도 베이징 대학 학생들은 중국의 엘리트들이고 대부분의 학생들이 중국 정부 고위 간부의 후손들이라 이번 시위가 조기에 해산됐지만 현 중국 지도부는 학생 시위를 심각하게 받아들일 것이라고 스티브 창 교수는 주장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댓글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